자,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아무나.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알아서 가.
어?
아니, 어디 가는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저씨. 여기 이제 프랑크푸르트가 눈물의 여왕 드라마 이제 촬영지라고 하거든요.
네. 눈물의, 아, 맞아. 저 눈물의 여왕 1화부터 16화까지 싹 다 봤어요.
싹 다 맞죠? 그 자물쇠 거는 다리랑 거기 가서 그 백현우가 건 자물쇠를 찾는 게 이제 오늘의 목적이거든요.
네. 나 쓰잘데기 없잖아요. 그걸 왜 찾아요?
있어요? 그게?
궁금하잖아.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잖아요.
우리가 찾아주는 거지.
아니.
궁금증 해결.
아.
뽀뽀한지.
그게 실제로 있는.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이제부터 길 안내를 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거기까지 가고.
네. 어?
어떻게 너 똑바로잖아.
아, 오늘, 아, 어쩐지 피디님이 어젯밤에, 아, 이제 계획 안 해도 된다. 이런 게 뭔가 이상한 거야. 여정이 안 끝났는데. 프랑크푸르트 아이제너 다리?
독일 일주일 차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핸드폰으로 검색해본 적도 없고.
아유, 그거야. 여러분들이 잘 인도를 해주시니까. 제 역할은 조용히 하는 거였어요.
그거 못했잖아요, 조용히는.
지금 애가 대가리가 돌아가 있어.
아니.
아, 여기 약간 우리나라의 한강 같은 곳이네. 근데 거기 가서 자물쇠를 타다.
응.
그럼 뭐가 좋은 거예요?
기분이 좋지.
피해님 기분이 좋아.
사진 찍어서 어디?
극단적인 행위 금지야, 지금부터. 내가 대장이니까.
대장.
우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네, 일로 가자.
아니 뭐야, 내려가서 올라갈 수 있는
우와, 우와, 저희도 저런 거 타면 안 돼요?
꾸미님이 알아서 하는 거라니까요?
네, 엘레리 껄레리 낭만 그 자체인데 카메라만 들고 있고 제대로 즐기지 못한대요. 지금 계속 핸드폰.
아, 재미없어.
아, 일로 올라갈 수 있다.
아, 모르죠.
방향이 여기가 맞아요?
아, 맞겠죠 뭐.
아, 여긴 맞아.
맞을걸요?
3시에 가셔야 되잖아요.
시간이 아깝네.
이거. 아, 이제 빨리 가자. 이제 빨리 가자. 이 아이제너 다리는요? 1868.
<laughs> 1도 안 들어.
약간
중간쯤에 그냥 빨간색이었어. 그건 기억.
아, 그래?
빨간색. 야, 다 똑같은데 빨간색이?
잠깐만. 야, 이거 큰일 났다. 자물쇠가 어떻게 생겼냐? 뭐예요?
빨간색에 두 사람의 이름이 영어로
네.
아, 맞아.
새겨져 있어요.
위아래 이
빨간색이다, 빨간색.
다시 빨간데요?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왜 째려봐요? 왜 째려봐요?
걸려있긴 한 거야.
잘 찾아봐요. 걸려있겠지.
이거 이쪽이 맞아. 이렇게 가서 잘생겼다.
우와. 이렇게 진짜 잘생겼다.
왜 김수현 씨 구경하세요? <laughs>
야, 저기네.
그러면 이거 여기 아니야? 여기나 여기? 여기 하얀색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어있지.
아이 병.
뭐
뭐라고요, 구민이?
병이요?
구민이 뭐라고요?
아니요.
<laughs> 왜 욕을 해요, 사람한테?
<laughs> 아니, 저 병은 여기 아니에요? 발을.
말 끝까지 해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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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에? 현우 구미?
그래가지고 어떻게 찾겠어요?
아, 맞네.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저쪽이거나 아예 이쪽이거나.
Hello? Can I make this like this?
You want two hearts or what? What is this?
I think it's a heart. Heart and this Hyunwoo H Y U N W O Gumi.
So please write down, okay?
Okay.
Because I
Okay. So can you make it like this? 여기 다 최대한 비슷한 위치를 찾아보자. 여기 여기 라인.
응, 여기 라인인 건데.
안 오나?
아, 안 와. 안 봐. 아예 이쪽 안 보고 저쪽 끝에 가 있어.
표정 관리, 표정 관리, 표정 관리, 표정 관리, 표정 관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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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에? 현우 구미?
예.
Yes.
아, 진짜 뒤질래요, 진짜로.
예.
아니.
구민이 언제 여기 와서 자물쇠를 잠갔어요?
아, 내가 언제 현우랑 이렇게 했지? 아니.
기억상실증 걸렸어?
아,
수술해서 기억 안 나나 보다.
내가 언제 현우. 아, 내가 혜인이었나?
웃기네.
이거 하나 만들어서 나중에 시청자 선물로 하나 이렇게 이벤트 할까?
안 해요.
저거 풀어서 이벤트예요.
아니, 저거 걸어놔야지 나중에.
아니요, 진짜 현우한테 주는 거야, 시청자 중에.
현우를 찾아라. 와, 씨. 안 나오고 싶겠다. 그래서 뭐 먹어요?
그래서 가이드님 뭐예요, 우리 이제?
근데 뭐예요? 깡깡투어 뭐예요?
그러면 내가 맛있는, 원래 해외 왔을 때 구글 평점이 믿기 좋거든요? 구글 평점.
그 저희 피디님이 얘기한 거잖아요.
아! <laughs> 근데 이거는 왜 한 명만 이렇게 가라고 하는 걸까?
네, 미끄러.
오, 씨발, 오, 씨발.
아니, 겠냐고.
야, 너무 위험하다. 안 되겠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끄럽다. 진짜 걔 ugly Korean이다.
아, 저거구나.
내 마지막 밥이 누나한테 달려있다고.
근데 아까 의도한 건 아닌데 왜 여기만 둘이 다니고 저만 혼자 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우와, 여기 되게 건물이 엄청 이쁘다.
여기 뭐예요?
여기 뢰머 광장이라는 곳입니다.
광장이에요?
명진님이랑.
어?
야, 진짜 어디 갔어?
어?
야, 이거 어떡해?
아, 연락해봐.
빨리 소리쳐.
명진아!
<laughs> 규민님 찾을 줄 알았는데.
장명진! 김교민! 에? 비하.
비야 오진다.
저 비하 당한 것 같은데요? 아니, 나 이거 왜 기분 이상한데? 나 놀린 것 같은데.
아 진짜 웃기네.
프랑스 음식인가?
팬케이크 파는데?
아, 팬케이크예요. 저기 저 대장이 저를 안 챙기는데 일단은 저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오른쪽이거든요.
저 파란 모자 저 사람 아니야 저거? 저기 있잖아 저기.
어디?
저기 아니야 저기.
어디요?
실제 보여? 저 영지 PD님 보여?
아이, 저 새끼가!
잡으러 가 잡으러.
뛴다 뛴다.
파란 모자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아니 그렇게 파란 모자 쓰고
갑자기 사라졌어.
여기 여기. 잠깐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왜 이렇게 짜증이 났어? <laughs>
그래.
투어 망했다.
아, 쟤네랑 안 놀아.
<laughs>
아니, 우리 이렇게 5자리 가지고 2명 앉을 수 있는.
구미님 데려왔으니까 구미님 알아서 주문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비싼 거 같지 않냐?
어차피 구미님이 내주실 거잖아요.
저 돈이 없다니까요. 저 계산 안 돼요.
구미님이 내주실 거잖아요.
계산이 안 되는 카드예요. 저리 가.
근데 돈 있어요?
근데 내가 대장인데 대장 취급을 안 해?
근데 내가 대장 노릇 못 해준 것도 맞는데 약간 나를 미운 오리 새끼 취급한 것도 맞지.
전혀 아닌데? 너가 계속 느리게 걸었잖아.
그런
아, 나 안 할래. 아, 그냥 안 할래.
좋됐다.
어떻게 해야 돼?
비상 상황이다.
어떻게 해야 돼?
뭐 하는 거야? 빨리 안 써지.
왜 실실 웃어?
먹을 걸로 달래요.
왜 실실 웃어?
이거 표정 좀 별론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까 달랐잖아. 아,
먹으면 화해하는구나.
그 전에 앞으로 팀원들을 잘 챙기겠습니다.
앞으로 팀원들을 잘 챙기겠습니다.
위치가 떨어지더라도 빨리 오라고 재촉해서
위치가 떨어지더라도 빨리 오라고 재촉해서 같이
같이 있을게요.
있을게요.
아,
미안해. 아, 다 먹어.
영찬님 이 상황 어떻게 생각해요?
응.
어지러워요.
진짜 소매치기다. 나도 저렇게 박스에 체리 이렇게 갖고 오시는데 그런 거 먹고 싶다. 아까 여기 들어가시더니 박스에
안 돼요. 안 돼. 제가 가이드잖아요.
그런 거 어떻습니까, 가이드님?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점심
마마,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마마 돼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밖에서 먹는 기분이 다들 어떠세요?
좋은데 자리
좋아요.
너무 좋다.
잡으신 것 같아요. 하늘도 보이고 짱인 것 같아요.
가이드가 너무 잘했네.
진짜예요?
우리 야외에서 밥 처음 먹어보잖아.
맞아요.
국민 덕분에 처음 먹어보네.
그러게요.
그래, 이렇게 나를 가이드 취급을 해야지.
뭐 이거 황제 투어야? 황제가 고객이 황제가 아니라 가이드가 황제인 투어.
아,
어우 쉣.
소금 맛, 소금 맛, 소금 맛, 소금 맛이야?
이건 밀가루 맛 날 것 같아.
진짜 진짜?
일단 뭐야 이거는?
진짜? 근데 뭔가 행복하다, 그죠?
얘는 안 행복한 것 같은데.
여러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잠깐 쉬면 안 될까?
좀 먹으면 안 돼?
개인 시간 좀 보내면 안 될까?
개인 시간을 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보내요? 다 같이 있을 때. 다 같이 힘을 내야죠. 여러분.
그만 촬영하고 쉬어도 돼요? 쉬면 안 돼요? 아, 아니에요. 찍긴 찍어야 되니까. 맞아요. 아니 뭐 정신 차리라니까 차리긴 차리는데.
<laughs> 아, 네, 화법 쓰지 마세요. 아니, 피디님 왜 그래요?
나 또 카메라 보고 싶고.
아니, 피디님, 아니, 텐션 좀 올려요. 힘을 내요.
방송 혼자 하기 힘드니까 계속 옆에서 멘트 쳐달라고 지금.
<laughs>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지금 도와달라고?
아니, 그게
거기. 우리 그것도 보고 싶다.
뭐야?
유럽은행 마크.
유럽 은행? 은행을 가자고요?
유로 마크가 여기에 세워져 있어요.
아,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 돈 랜드마크가 있는 거네?
응.
그걸 보고 오면 돈을 잘 번다는 그런 게 있어서.
거기 앞에서 사진 찍으면 돈 잘 번대요.
근데 돈 잘 안 벌어도 돼요.
아는데요?
조회수 수익 줄었다고 운 사람 누구야?
저요.
생방송 수익 줄었다고 슬퍼하는 사람 누구야?
저요.
같이 일하는 PD 돈 없어서 그만뒀는데 그거 누구야?
저요.
근데 돈이 없다고 행복해?
아니요.
전세자금 지금 떼인 사람 누구야?
저요.
가야 되겠어, 안 가야 되겠어?
가야 돼요.
빨리 찾아봐요.
네.
점차 초조한 영사님과 <laughs> 아무 생각이 없는 거 아니에요?
이기적이.
아, 맞다. 야, 너 그렇게 돈 많이 벌고 싶어?
응.
이거를
이거 보면은 돈 많이 번다는데 진짜 그렇게 보고 싶어?
응.
봐. 이거 봤잖아. 이거 꼭 이렇게 보는 거랑 가서 보는 거랑 똑같아.
그거 해외여행 왜 왔어? 유럽으로 그 유튜브로 보지 그랬어. 걸어 막 7분 걸리잖아.
못 걸어가. 11분이네.
개멀다.
와, 진짜 미운 세세 같다 진짜.
진짜 너무 멀다. 와. 와.
<laughs>
근데 저 지금 예뻐요? 또 시작이야.
카메라 끄자 그냥. <laughs>
아니, 저 화장이 무너졌나? 다 예쁘게 나오냐고요.
화장은 괜찮은데 얼굴이 무너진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는 진짜 고소해야겠다. 와, 택시가 벤츠야.
자전거 좀 빌려주세요.
택시가 벤츠야. 택시가 벤츠야. 아, 촬영하라고! 아, 이미, 아, 갔잖아. 갔잖아. <laughs> 되게 신기한 일이라고.
택시가 벤츠구나.
그니까.
사람들이 택시가 신기할까? 뽀구미 얼굴이 더 신기할까?
너무 신기하다.
우와, 매번 찍을 때마다 다채롭다 정말.
아, 그런가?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뭐요?
그 서강준이 전에 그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하는데, 아, 한강 너무 이쁘다 이러면서 한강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아, 네 얼굴이 더 잘생겼으니까 빨리 얼굴 보여달라고 이런 느낌인가?
네. 네.
<laughs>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표현해야지.
근데
지구에 외계인이 와서 셀카를 찍었어. 근데 우와 지구 예쁘다 이러니까 댓글에 아니 나 외계인 보고 싶다고 네 얼굴 찍으라고. 왜 지구를 찍고 있어? 네 얼굴 찍어줘. 약간 이런 느낌? 비유가 아주 찰떡이죠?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아, 저기 있다.
저거예요?
유로 랜드마크.
저거.
저거 보면 돈 많이 번대요.
아니, 나 찍으라니까? 아니, 나를 찍어달라니까?
찍어달라고? 찍어. 엎드려 뻗쳐. 하나의 저는
저는
둘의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다시 하나의 저는
저는 바보입니다.
가방도 까먹습니다.
가방을 까먹었습니다. 아, 못생기게 찍지 마세요.
지금 그 중에?
네.
하나의 저는 둘의
저는
안 내려가네?
못생겼습니다.
아, 못생겼습니다는 아니지.
뭐야? 구미님, 마지막에 파이널을 구미님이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죄송해요. 아니, 근데 없었는데?
그래놓고 왜 내 가방 자기 가방이라고 우기면서 피디님 내 가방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니야, 근데 이거랑 다르게 생겼어.
아니에요?
꼼짝마, 안 움직이면 쏜다.
에?
바비 인형처럼
아, 이렇게 또 카메라를 꺼내게 만드네, 내가.
촬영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촬영을 이렇게 돌리네.
<laughs> 죄송해요.
네.
물품 검사대에서 제가 이제 물건 다 올리고 나왔는데 한참 거의 우리 한 30분 넘게 걷지 않았어? 근데 그런데 어느 순간 가방이 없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냥 있겠지?
출국 30분 남았습니다.
<laughs> 목베개 일단 있고.
목베개도 우리가 사준 건데 진짜. 선물해준 건데 PD들이 심지어 사비로 선물해준 건데 회원 PD님이 사비로 우리 구미 목 아껴야 된다고.
그러니까 나 목베개 있지도 않은데. 그렇게 갖다 버릴 거면 나 주지.
진짜 죄송해요.
네, 그럴 거면 나 주지.
우리 비행기는 탈 수 있겠죠?
못하면 뭐.
그 구미님 기념품 다 버리고 핸드폰 거기 들어있나 보다.
어? 나 핸드폰도 사라졌다. 어, 야, 진짜 망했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핸드폰에 그거 달려있죠?
야,
위치 추적기. 어? 찾았다. 와. <laughs>
근데 제 핸드폰도 없어요.
위치 추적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 sorry.
찾아봐, 찾아봐.
야, 나 핸드폰도 없네.
쏘리.
네, 달려있어요.
거기다 두고 왔네. 거기 검색대에 또 핸드폰 안 꺼냈네.
검색대.
검색대 핸드폰 따로 뒀네.
어? 1m에 있는데? 바로 근처인데?
<laughs> 어디 있는 거야, 핸드폰이?
소리 내볼게요.
태그에 소리가 나요?
야. 잠깐만. 여기 있는데? 요 안에 있는데?
아, 아이씨.
아, 여기 있네. 아니, 가방도 잃어버려.
치
이것도 잃어버려.
아니, 에어태그 없었으면 어떡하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진짜.
직접 하세요.
저는 야! 저는 멍청입니다. 앉아, 앉아, 앉아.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이제. 자, 오케이. 다시 끌게요.
네, 안녕. <laughs> 한국에 무사히 가봅시다.
자, 이제 배터리가 4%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뭐 마지막 인사해야 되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즐거웠나요?
네.
재밌었나요?
그렇죠? 피곤하네요. 이제 슬슬 한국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국 가고 싶어요?
네.
이제 내일 가니까.
일주일 정도 있었으니까.
그렇지. 자, 영찬님, 이제 카메라 배터리가 3%밖에 안 남았어.
네.
재밌었어요?
네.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근데 좀 쉽지 않긴 하네요.
쉽다. <laughs> 다음에 또 같이 온다면 올 의향이 있어요?
<laughs> 좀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자, 도희님, 배터리 3% 남았어. 재밌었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근데 영찬이 너무 일찍 가서 아쉽고, 그리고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온 게 너무 좋고, 짜릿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고, 그래요.
즐거웠어요? 우리 마음은 생각도 안 해요?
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할머니한테 배웠는데요?
할머니가 잘 가르치셨네.
네, 저 교육 잘 받았어요.
<laughs> 인사하세요. 안녕.
너네 오고 싶지? <laughs>
인성 봐라. 빠빠이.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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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누나.
근데 이게 지중해예요?
응, 이거 지중해야.
지중해에 나 그거 막 세수하고 그런 다음에
저기 크루즈 큰 거 있잖아. 지중해 크루즈.
세수해봐.
아니 얘네 무슨 그 신앙 같은 것 때문에 막 엄청 막 씻고 여기서 그래서 엄청 더럽다고 한 게 갠지스강인가?
세수해줘요.
지중해인가? 뭐예요? 갠지스강이 지중해예요?